예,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탁박사입니다. 2022년 7월 8일 야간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송 잘 들리시면 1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방송 잘 들으시네요. 자, 그러면 시스템은 정상이고, 자, 그러면은, 자, 금요일 불금의 이번 주 마지막, 자, 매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지금까지 흘러온 나스닥 흐름을 자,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예, 자, 오늘, 자, 지금 시장은 계속적인, 자, 뭐, 전일 상단선에서 계속적으로 박스 흐름을 만들어줬고, 자, 지금 뭐, 38선 중심 구간대에서, 자, 아래 위로 지금, 예, 박스 흐름을 계속적으로 만들면서 지금 살짝, 자, 급락 흐름이 순간적으로 조금 나왔죠. 예, 자, 고용 지표가 9시 반에 나오면서, 자, 아래쪽으로 강하게, 자, 한번 떨어졌습니다만은, 자, 지금 900, 이게 얼마까지 왔습니까? 예, 975까지 왔네요. 자, 조금, 자, 우리 카톡방에 1차 우리가 987짜리를 드렸는데, 자, 여기까지, 자, 네, 70대 이 아래쪽에 좀 볼라다 조금 더 위쪽에 잡아드렸는데, 자, 어쨌든 뭐, 지표 영향으로 조금 shifting이 나왔죠. 좀 shifting이 나왔는데, 저 뭐 또 항상 이야기 드립니다만은, 자, 이렇게 뭐, 또 설령 여러분들 진입하셔갖고 손절을 했으면은 또 이렇게 또 손절을 뚫고 올라갈 때는 또 우리가 추격 매수를 해서, 자, 바로 또 원수를 갚을 수도 있는, 자, 그런 대응 방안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자, 그 부분도 같이 항상 매매하시는데 같이 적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은, 자, 뭐 손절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손절을 잘한다고 해서 돈을 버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자, 손절을 한 후에, 자, 그 이후 대응도 그 무엇보다도 손절보다도 더 중요한 게 바로 그 대응이라는 부분. 자, 한번 더 조금 볼 수가 있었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뭐 원칙적인 가격은 지금, 자, 12,000선입니다. 12,000선인데, 자, 이게 좀 shifting을 주고 이렇게 V자로 돌아갈 가능성을 열어두고서, 예, 자, 그렇게 안 봤는데, 자, 어쨌든 지금 현재 다시 뭐 12,000원 다시 올라서긴 했습니다. 12,000원 올라섰지만은, 자, 이제는 뭐 또 단기적으로는, 자, 뭐 어쨌든 이 매물들이, 단기 매물들이 위쪽에 많이 쌓여갖고, 자, 과연 이 V자로 바로 돌아 올라올 수 있을까? 자, 지금 1차적으로는 지금, 12,050라인대, 12,050라인대부터 다시 또 이제 저항을 받을 것이고, 자, 위쪽으로 조금, 예, 중심도 지금 현재 한 70선 부근대가 됩니다. 70선 부근대가 되고, 자, 뭐, 또 위쪽으로도 지금 시가, 종가 부분들도, 자, 뭐, 박스권, 자, 어쨌든 이 박스권 상단선까지 좀, 예, 올라서는지, 자, 흐름을 좀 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봐집니다. 자, 일단 지금 조금 흐름을 천천히 좀 보도록 하겠고, 자, 하지만은 뭐 아직까지 크게 추세의 흐름은, 자, 크게 무너지진 않았습니다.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 흐름대로, 자, 그대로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2차 자리는 917자리 되는데, 917자리까지는, 자, 지금 오지 않은 상태니까, 자, 이제는 뭐 중간에 어정쩡한 구간에 붕 떠 있는 구간이네요. 자, 일단 그대로 좀 대기하면서 보도록 합시다. 예, 꾸준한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자, 지금 아래는, 자, 오일입니다. 오일이 어쨌든 다시 또 뭐 100달러를 돌파한 후에, 자, 뭐 견조하게 지금 100달러 선에서, 자, 102달러를 두고서 지금, 예, 아래 위로, 자, 뭐 나름 공방전이 나오다가 지금, 자, 강하게 오일이 지금 위쪽으로, 예, 상방 터닝을 했죠. 자, 마찬가지로 오늘, 자, 뭐 크게 시장이 오늘 오일도, 자, 이 구간이 아니었으면, 그죠? 자, 오일이나 나스닥이나 오늘, 자, 뭐 거의 박스, 작은 박스 흐름에서 움직이다 보니까, 자, 오늘 우리 카톡방의 자리들은 전부 다 안 왔죠. 자, 1차 우리가 매수도 오일도 지금, 예, 아래쪽에 오지 않았고, 1차 우리 매도 105.55를 드렸는데, 자, 지금 얼마까요? 자, 104달러까지 지금 현재 왔네요. 자, 단기적으로는, 자, 어쨌든 105달러에서 105.50대, 자, 그 구간대에서 뭐 단기적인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자, 하지만 그래도 지금 또 38선 위쪽을 돌파하면서, 자, 박스권 상단을 돌파한 시점에서 다시, 예, 강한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이제 눌림을 주고 다시 N자 패턴으로 돌아갈 것인지, 자, 아니면은 그냥 이게 또 트릭으로, 자, 빼기 위해서 억지를 만들면서 다시 원상복귀가 돌아올 건지, 자, 그 흐름을 뭐 조금, 예, 지켜보면서 좀 대응을 해 보도록 그렇게 할게요. 자, 일단 지금 현재는, 자, 그대로 좀 대기하면서 좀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격 뭐마 수도프라. 일단은 수도프. 일단은 대가리 한번 수그리다가 <laughs> 그다음 다시 또 기어 올라오던가 올라와도 한 방에 찌고 안 가네. 입만놈 새끼들 막. 옛날 좀 빠른 그런 것 같으면 막 쭉쭉 그냥 바로 뽑아 올리는데 멈춤 없이. 요새는 뭐 입나싸기 이것도 뭐 다 죽어갖고 씨.
책도 읽고 노력을 하는데 어디
아, 어쨌거나 12,000만 다시 돌파해서 안착 흐름만 나오면 되는데.
흔히 100세 시대라고 하지요. 그런데 혼자 사는 어르신은 불안합니다. 자식들 입장에서도 편치가 않습니다. 부모님의 건강 상태를 바로바로 체크할 수가 없으니까요.
금요일 원래 좀 그래요. 그거는 금요일날 원래 좀 조용하잖아요. 다 이제 주말에 불안한 부분들이 있으니까 보편적으로 또 금요일날 조금 약하고. 또 똥파리 왔다가 또 꼬그리나. 아, 또 숭악한 놈들이라. 징하네 징해. 한 방에 쭉 좀 뽑아주면 됐겠는데 그걸 안 뽑아주네. 그걸 안 뽑아줘.
아이디어 내용을 자세히 볼
아씨, 빨리 올라서야 되는데, 이씨, 또 빨리 안 올라서면 또 꺼지던데, 씨. 자, 안 되면 이제는 안 올라가면, 자, 달고 간다. 아까 뭐, 공화이가. 방어, 씨. 이거는 평단으로 안 나오고, 씨, 이 새끼들 또 웃기는 놈들, 이게 평단으로 안 끼나, 이게. 아, 또 저 왔다, 공호 왔다. 또 내 자리 왔다. 와, 씨, 진짜, 이래놓고 이제 번쩍 나와보면 이제 빵 날아간다. 빨리, 저, 황손님 빨리 고호 내 사세요. <laughs> 내 팔고 번쩍 나오면 또, 숑 로켓 포스 간다. <laughs> 내 또 번쩍 땅에, 번쩍 땅 걸리 해놓으면, 이씨, 따먹고 또, 이제 뭐, 고점 뚫고 휙 날아간다. 자, 한번 돌아갈 것 같은데, 씨, 빵, 한번 돌려줄 것 같은데, 안 돌려주네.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이 뭐고? 아, 그 밑에서 자동 입질됐네, 백티기. <laughs> 아이고, 미치겠다. <laughs> 에? 밑에 아까 저가에서 사고난 그게 이 새끼, 이거 자동, 익절된 이 새끼리 자동 지 혼자 날아가 삐네. 아이고. 이거 봐라, 이 천국 날아가지, 이것도. 응? 마음. 자, 아무튼, 자, 질문하신 분들 다 축하드립니다. 특히나 아까, 자, 좀 뭐 짧게, 예, 잘라내고, 다시 그 밑에서 아까, 제가 매수한 자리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이죠, 대박. 음? 대박이죠, 대박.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자, 17을 한번 매수했습니다. 한번 더 가보시다. 아이씨, 또 안 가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3시 다 돼가죠. 45분이네.
앞에 2년을 전반기 국회, 뒤에 2년을 후반기 국회로 부릅니다. 원구성 또한 각 2년씩 전반기 원구성, 후반기 원구성으로 변합니다. 2년 전 선출된 지금의 21대 국회는 지난 9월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기본자금을 놓고 경기가 벌어지면서 후반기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아씨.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시장의 우려와 달리 아직은 미국의 노동시장이 꺾일 조짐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지난달에 이어 이번 달에도 2달 연속 자유기금리를 깎을 가능성은 없었습니다. 미국 노동부는 현지 시간 8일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지난달 무고용 일자리가 37만 2천 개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지난 9월의 38만 4천 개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시장의 전망치를 큰 폭으로 웃돈 결과입니다.
아주 그냥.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아, 백틱 온다, 백틱 온다, 백틱 코앞이다. 야, 백티가 가자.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나이스 빵꾼 라스트 끝내줍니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챙기세요, 기선물님 백틱. <laughs> 나이스 빵꾸. 막판에 나이스 빵꾸. 자, 막판에 이제 깔끔하게 100틱 청산했으니까 오늘 이제 심하게 합시다.